음, 음, 냉, 음, 냉,
오늘은 동사를 해볼 거예요. 자, 다섯 개 해볼 거예요. 자, 看,
보다,
看, 아, 그래서 看电影什么意思?
음, 영화를 보다.
어, 对，他说的对啊。
응, 听 듣다,
자, 听, 오. <laughs> 자, 그러면 听音乐什么意思？
听音乐
别看 보지 마. 别看 啦。
어, 听音乐听음악을 듣다.
음, 听, 听. 어, 그치.
어, <laughs> 음악을 듣다.
<laughs> 네, 자, 听音乐, 어, 听音乐, 어, 음악을 듣다.
네. 으흠. 听音乐어,
자, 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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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쇼, 쇼, 말하다. 음,
说, 그러면 说话, 说话是什么意思？
说话화,
음, 话是什么意思？
화, 뭐죠?
자, 你想想 생각해봐.
화, 어, 말하다.
说话, 어, 说 자체가 말을 하단데 뒤에 말이란 목적어가 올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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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하다.
그래서 说话, 음, 说话,说话.
음, 说话,
어, 그래서 다시 복습 여기까지 세 개. 자, 看, 음, 보다, 听, 음, 什么意思？
냉, 看, 听, 듣다.
어, <laughs> 说, 응, 그치, 对，他说的对, 맞아요.
음. 说말하다. 음, 음, 吃먹다.
자, 吃, 음. 꼭 표정 그렇게 해야 돼. <laughs> 吃, 그러면 吃拉面.
吃먹다. 어, 라면을 먹다.
어, 그치. 자, 吃意大利面.
吃어, 어. 아, 스파게티.
意大利面, 어, 이태리면, 意大利面.
어, 意大利面.
응, 나 째려보지 말고. <laughs> 어, 그치, 다 사성이야.
意大利面. 음.
그래서 吃意大利面.
吃意大利面.
好的，说的对。
음.
자, 그래서 吃饭.
吃饭.
음, 什么意思?
어, 밥을 먹다.
그치.
음.
어, 别看了, 보지 마.
이 吃饭了吗?
어, 吃了.已经吃了，现在几点?
吃了. 아, 아, <laughs> 냉.
지금 몇 시인데? 어, 자, 막 던지지 마세요. 자, 그 다음 마지막. 喝, 喝.
喝喝咖啡.
그치. 어, 喝咖啡, 커피를 마시다.
음, 마시다.
어, 그래서, 자, 멜로즈 커피를 마시다.
음, 음, 음. 어, 마시다. 喝咖啡.
음, 음. 자, 멜로즈의 커피.
어, 喝멜로즈 더 카페.
음, 그치, 그치.
음,
멜로즈 的咖啡.
멜로즈 더 카페.
아니면 멜로즈 做的咖啡.
멜로즈 做的咖啡.
做的咖啡멜로즈가 만든 커피를 喝 마시다.
음, 음, 멜로즈는 저예요.
중국어는 아, 오케이. 여기 뒤에 보여?
연디에.
아, 看看, 아. 자, 주어, 동사, 목적어야.
음, 네.
중국어는 주어, 동사, 목적어 순이에요.
동사, 목적어.
영어랑 그거는 똑같아요.
음,
자, 그래서 모든 목적어를 동사 뒤에 갖다 붙였어.
음, 음, 음,
자, 그럼 오늘 동, 배운 동사 다섯 개 뭐가 있어? 자, 다시 看,
음.
보다, 보다, 듣다, 말하다, 먹다, 喝 마시다.
看听说吃喝어, 好的. 자, 그러면 그 목적어.
음, 네.
자, 다시 看电影什么意思？
电影어, 영화를 보다.
看그치.
음,
그리고 听音乐.
음악을 듣다.
음, 그러고 아 그리고 자, 说话说 话그치.
어, 说话말을 하다. 음, 음, 음.
对，他说的对，很对，很准确。어. <laughs> 자, 오버하지 말고. 자, 吃饭.
吃饭밥을 먹다.
어. 그치, 对.
음, 음,
자, 饭은 밥 반자예요.
네.
중화 반점 할 때 그 반이야. 饭.
어, 饭아, 是어, 어, 知道了.
知道了吗? 知道了吗? 그치.
어, 어.
자, 소심하게 그러지 말고. <laughs> 자, 喝咖啡.
喝咖啡어, 커피를 마시다.
음, 什么意思? 그치.
음.
자, 喝咖啡.
喝咖 啡
어, 자, 그리고 우리 동작 한 번씩 하면서 마치도록 해요.
네, 냉냉.
자, 看, 음, 음, 어, 보다, 听, 음, 听音乐 듣다.
看电影看냉 听듣다. 음.
자, 说, 음, 그치, 说话, 그치.
说말하다. 说话
그 다음에 吃饭, 음, 吃什么意思?
吃饭먹다.
음, 그치. 밥을 먹다.
먹다. 음.
자, 喝, 음, 그치.
喝마시다.
喝咖啡什么意思?
喝咖啡커피를 마시다.
아, 今天到这儿，拜拜。
再见。
啊，再见。됐어.
너무 잘했는데?